좌충우돌 오토캐드 기초 인강 독학 이십일 강 타원 및 타원형 호 그리기. 자, 오토캐드에서 타원 및 타원형 호를 그리는 명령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명령어로는 엘립스라는 명령이거든요. 가명이 이엘이에요. 이엘. 저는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이게 발음이 맞는지 잘 모르겠고요. 스펠링은 E L L I P S E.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명령이 입력이 됩니다. 가명이 이엘이니까 키보드로 연습하실 때는 이엘만 입력을 하신다, 하시면 되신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 명령을 실행을 시키면 첫 번째 옵션이 타원의 축 끝 지정 또는 호 중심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일단은 보시고요. 명령 취소합니다. 요거 리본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겠죠. 홈 탭 그리기 패널에 여기 보시면 있어요. 첫 번째 라인이기는 한데 이건 아이콘이 작습니다. 그래서 어, 네 번째, 다섯 번째에 가시면 세 가지 명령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간이에요. 타원형 호 보이시죠? 여기서 에프 원 키 누르시면 당연히 도움말 뜹니다. 도움말 취소시켜 버리고요. 다시 되돌아가서 여기 보시면 옆에 또 작은 삼각형이 있어요. 옵션 명령이 있다는 이야기겠죠. 눌러보면 아래에 세 가지 나옵니다. 중심점, 축, 끝점, 타원형 호. 여기 밑에 A, 아, 이엘이죠. 이엘 입력을 하시면 나타나는 엘립스 명령에서 옵션이 타원의 축 끝점 지정 또는 호 중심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하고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게 지금 기본이에요. 여기 축의 끝점을 지정하는 것이 기본 옵션, 그 다음에 아, 중심이 요겁니다. 중심점. 그 다음에 타원형 호를 그리는 명령이 A예요. 자, 그러면 하나씩 실행을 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타원을 이해하기 전에 우리가 원 명령으로 되돌아가 볼게요. 원 간단하게 하는 건 뭐 있죠? 네, 중심점 지정하고 반지름 지정하면 됩니다. 반지름 얼마나 해볼까요? 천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 원이 나오고요. 요거 클릭하면 객체에 대해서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온다고 했죠. 원은 중심점이 있고요. 중심점과 사분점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 사분점 하나, 둘, 셋, 넷. 동서남북을 구성하는 이 사분점이 나오게 되는데 원의 특징은 이 반지름에 있죠. 중심점과 반지름을 알면 원이 구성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 됩니다. 원의 특징은 이 사분점들에 대해서 반지름이 동일하다는 거죠. 네, 이렇게 동일하게 돼요. 그 타원은 여기서 실행하는 이 타원 같은 경우는 이게 동일하지 않아요.
이 중심점에서 두 개의 사분점까지, 어, 일 차 두 개의 사분점까지 거리와 이 차 두 개의 사분점까지의 거리가 다른 겁니다. 다른 거. 그래서 수학적으로는 원래 이 타원이 구성이 되려면 중심점이 아니라 여기 두 개의 점이 있어요. 두 개의 점이 이 타원까지 미치는 거리가 각 지점마다의 타원까지 미치는 거리가 어떻죠? 합이 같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플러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합이 같은 건데, 그걸로 해서 이 타원을 구성하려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간단히 이제 그려가지고 비교를 해볼게요. 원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옆에 이제 타원을 구성을 하는데 축 끝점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먼저 편하게 이용을 하기 위해서 어, 선을 하나를 그려 보겠는데 에프 팔을 눌러서 직교 모드를 이용한 상태로 첫 번째 점을 지정하고, 이게 지금 반지름이 천이었거든요. 요것도 한번 선을 천을 그려 볼게요. 자, 그러면 천이 되는, 아, 이게 지금 반지름이 천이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선이 이천이 나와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점 지정하고 이천. 아, 요거를 이용을 해서 비교가 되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저는 원래 리본 명령은 잘 이용을 하지 않는데 이따가 할 때는 여기 리본 그 명령에서 할 거고요. 요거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여기 지정하고 여기 지정한 다음에 여기를 뭐 대략 한 사백 대충 지정했어요. 아, 이거는 팔백을 지정을 해서 써야 되네요. 자, 일단 요거를 취소를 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죠. 여기하고 여기 지정하고 팔백. 자, 이렇게 되면 어, 이거는 원이죠. 어, 사분점에 대해서 반경이 천으로 동일하다고 그랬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클릭을 해보면 얘도 중심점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직선의 중심점인데 이 타원형 호를 클릭을 해도 이 부분이 동일하게 선정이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이 직선을 이용해서 이 타원을 만들었기 때문에요. 수학적으로는 두 개의 점이 나와야 되지만 오토캐드에서는 어, 중심이 되는 타원의 중심점 하나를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거리가 지정이 돼요. 자, 어떻게 나오죠? 자, 반지름은 장축의 경우 천이 되고요. 단축의 경우는 반지름이 팔백이에요. 그러면은 단축의 지름, 이 지름이라는 개념이 좀 애매하기는 하지만 어, 천육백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양쪽의 축의 거리가 다른 원처럼 보이는 것이 바로 타원이고요. 이 양축의 거리가 동일하다면 이렇게 원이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수학적인 타원 개념하고 캐드의 타원 개념이 약간 다르다는 거 알고 계세요. 자, 그렇, 이렇게 정의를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일단 다 지웠고요.
자, 먼저 명령형에서 실행할 때는 이엘이라고 했습니다. 이엘, 이엘을 입력을 하면 첫 번째 옵션이 뭐냐면 타원의 축 끝점 지정이에요. 자, 죄송합니다. 자, 타원의 끝점을 지정을 할 때 아무데나 지정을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에프 팔이 켜져 있네요. 에프 팔 직교 모드 끄고요. 타원의 축 하나를 지정을 했고 두 번째 축을 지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제이 축을 지정을 하는 거예요. 제이 축의 거리가 어떻게 되냐 해서 마음대로 타원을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해도 타원이 만들어집니다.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이엘 엔터. 자, 요렇게 된 거는 각도가 지금 축이 틀어진 거예요. 각도가 축이 딱 맞도록 그리려면 직교 모드 에프 팔을 눌러가지고 직교 모드를 실행을 시킨 다음에 이쪽으로 하고요. 요렇게 그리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떤 특정한 크기를 입력을 하고 싶으면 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동적 입력에서는 숫자 바로 입력할 수 있다고 그랬죠. 저희가 아까 그 원 그린 다음에 그렸던 타원이 어, 장축 방향이 길이가 이천이었습니다. 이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 단축 방향으로는 이게 지금 반지름처럼 보이는데 어, 다른 축으로 거리를 지정해요. 그래서 장축 방향으로, 아, 단축 방향으로는 천육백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아니네요. 절반만 입력하면 되네요. 자, 컨트롤 Z를 눌러서 취소시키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지금 이엘 실행시키고요. 자, 그냥 지정을 합니다. 첫 번째 점 지정해서 장축 방향 에프 팔 키 눌러서 어, 직교 모드 켰고요. 이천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는 천육백이 되려면 절반이니까 팔백 입력하면 되겠네요. 자, 아까 그렸던 거하고 똑같은 타원이 만들어진 거예요. 요거 지금 이 여기 사 분 클릭을 해보면은요, 이 사 분점에 대한 내용이 나온 거예요. 이게 양쪽으로 이천, 여기서 여기는 천육백이 된 거죠. 그러니까 입력은 팔백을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간단히 만들어지는 것이고, 요거는 리본에서 명령은 요 명령을 이용한 거예요. 축과 끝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요거 리본 명령으로 축과 끝점입니다. 타원의 한 지점 지정하고 직교 모드 상태에서 이천, 그리고 위쪽으로 팔백. 자, 이 타원과 이 타원은 쌍동이에요. 중심점만 달라요. 이 타원의 중심점은 여기, 이 타원의 중심점은 여기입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선택 취소하고요. 자, 이엘 입력을 해볼게요. 두 번째 옵션은 호인데 이거는 중심 옵션을 배우고 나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중심 옵션 C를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타원의 중심점을 지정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중심점 하나 지정을 하고요. 이쪽인데 아까는 어떻게 했죠? 어, 장축의 길이를 입력을 했어요. 길이가 얼마였죠? 이천이었죠. 요건 중심점부터 거리기 때문에 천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축의 길이가 이천인, 이천인 타원이 일단 만들어진 거고요. 그럼 요쪽은 얼마를 입력하실 건가 이거예요. 똑같이 팔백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이 타원과 이 타원, 이 타원은 이제 쌍둥이에요. 자, 이해가 되시죠? 요거는 중심점을 이용해서 타원을 그리는 거였어요. 요거 차이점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일단 타원들 다 지워버리고 직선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직선을 여기다 하나를 그립니다. 첫 번째 점 지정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천에서 하나를 만들고요. 자, 다시 여기다가 직선을 하나 선택해서 이쪽으로 이천 이렇게 해서 네, 직선을 두 개를 그렸습니다. 이 직선들을 이용해서 옵션들을 실행을 시켜 볼 거예요. 이엘. 자, 자, 첫 번째 타원의 끝점 지정하는 거죠. 여기 지정하고 여기 지정하고 위로 높이 팔백 하면 이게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옵션은요. 이엘 센터 지정 C. 그러면 중심을 지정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를 지정하는 게 아니고 여기 중심점, 이 선의 중심점이 이게 표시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먼저 지정을 해야 돼요. 여기가 만들어지는 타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를 지정하고 이쪽에 축의 끝점만 지정을 해주면 중심점과 축의 끝점의 정의에 의해서 반대편이 정해진 거예요. 이 장축이 정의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위아래로 단축이나 뭐 이걸 길게 해버리면 이게 장축이 되긴 하는데, 그럼 제이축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게 일 축, 이게 이 축이 되는 거예요. 이 축은 팔백 입력하면 똑같은 쌍둥이 타원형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옵션 명령 쉽게 이해가 되셨죠? 타원 그리는 방법은 축, 일 축에 대한 정의 이후에 이 축만 간단하게 정의를 하면 돼요. 당연히 경사가 지는, 경사가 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경우도 동일하게 이제 직교 모드를 제외해야 되겠죠. 직교 모드를 끄고 이 점 지정하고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뭐 오십칠 도, 사십오 도로 맞춰볼까요? 사십오 도로. 사십오 도로 삼, 사, 오, 사십오 도로 해서 이천. 자, 영이 하나 빠졌네. 이천. 이렇게 지정하면 일 축은 어떻게 지정이 됐죠? 이 축, 일 축은 지금 길이가 이천으로 지정이 된 거예요. 각도는 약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졌고요. 여기다가 호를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호를 이엘 해서, 자, 쉽게는 양쪽 끝 지정하는 거죠. 중심 옵션이 더 힘듭니다. 그래서 기본 옵션이 타원의 일 축 끝점 지정하는 거예요. 그냥 지정해버리면 돼요. 지정하고 지정하고 나니까 이제 이 축 구십 도 방향이죠. 첫 번째 축의 구십 도 방향이 이 축 팔백 하면 이거는 이 타원과 쌍둥이인데 중심축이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진 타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주 쉽죠? 자, 세 번째 옵션이 뭐냐면 타원형 호예요. 타원형 호 그리는 방법은 이엘 입력을 하고요. 일단 타원을 그립니다. 어떻게 그려볼까요? 어, 그냥 아무거나 사용해서 그려볼까요? 자, 그러려면 먼저 기준이 되는 것이 있으면 편하겠죠? 라인 여기 지정하고 에프 팔 직교 켜서 이천짜리 하나 만들어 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아, 이백짜리가 만들어졌네요. 자, 요거 지워버리고 다시 한번 좀 큼직하게 선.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천. 자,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 거예요. 자, 위치를 조금 옮기겠습니다. 자, 타원 이엘 선택하고요. 자, 이거는 옵션을 하나를 더 실행을 해야 되죠. 무조건 지정하면 안 됩니다. 호를 지정을 해요. 자, 호를 했더니 어, 타원형 호의 축 끝점 지정 또는 중심. 어떻죠? 엘립스 명령 호를 그리, 저기 타원을 그리는 명령과 똑같아요. 옵션 A를 선택했을 때 그냥 타원을 먼저 그리고 나서 다시 호를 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걸 먼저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하려면 팔백 입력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면 이게 명령이 끝이 아니에요. 뭐라고 나오냐면 시작점 지정 또는 매개 변수 P라고 돼 있어요. 자, 일단은 어, 직교 모드가 지금 라인에서 직교 모드가 켜져 있는 상태거든요. 직교 모드를 일단 끕니다. 끄고 나서 보면 시작점을 여기서 어디를 지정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각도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이 부분을 지정 안 해도 되고요. 대충 이 정도를 지정을 해도 돼요. 시작점 지정하고 나면 예, 어디를 어디까지 그리실 건가요? 끝점 지정하라고 돼 있죠. 마찬가지로 각도로 입력이 되는 건데 각도 옵션 이용하면은 뭐 사이각이 i거든요. 사이각 i를 이용하면 여기서부터 사이각이 예, 계산이 되는 거예요. 사이각 뭐 구십 도 해볼까요? 사이각 해가지고 구십, 백팔십 도를 기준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을 지정을 해주면 알아서 구십 도 사이각을 그리는 여기, 예, 이 축, 제일 축, 이 축을 기준으로 해서 중심점은 여기, 여기를 기준으로 하는, 예, 타원형 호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거 클릭을 해보면은요. 자, 뭐라고 그랬죠? 클릭을 해보면 객체에 대한 정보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자, 일단은 요걸 일단 지워, 지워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클릭을 하면, 예, 이게 원래 타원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중심점 나오고요. 장축 사 분점, 단축 사 분점, 그리고 시작점과 끝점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타원형 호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 타원형 호 그릴 때요, 요거 지워버리고 여기다 한 번 더 그리면서 또 컨트롤 키로 해서, 예, 방향이 바뀌는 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엘.
A 시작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팔백. 아, 시작점 어떻게 할까요? 시작점 뭐 여기 정도 해볼까요? 뭐 여기 정도 해볼까요? 그냥 아무데나 찍어도 되니까요. 찍고 나서 호가 이렇게 그려질 때 컨트롤 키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변화가 없네요. 이거는 변화가 없어요. 어, 반대쪽으로 그릴 때 골치 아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시작점과 끝점 정의할 때 타원형 호에는 컨트롤 키를 눌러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점 주의해야 됩니다. 사이각은 아까 숫자로 해서 이 각도를 지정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점을 지정을 하면 되는데 타원형 호에서는 반드시 방향이 기준 방향인 반시계 방향만 된다는 것도 기억을 우리가 해둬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뭐 많이 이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저는 이게 반시계 방, 시계 방향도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안 된다는 게 지금 나온 거고요. 요거 다시 지워버리고 안 나온 옵션들이 있었으니까 지금 여기에는 보면 타원형 호까지만 있고 옵션이 타원형 호에 나오는 옵션이 지금 없, 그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 옵션들 뭔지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엘 해서 명령을 내리고요. A 호를 그린다고 했고요. 자, 여기하고 여기 찍고 위쪽은 팔백. 아, 뭐 숫자는 아무렇게나 지정하셔도 돼요. 시작점을 지정하라고 했는데 매개변수가 P가 있으니까 P를 한번 눌러볼게요. 뭐가 나오나요? 매개변수 시작 매개변수를 지정 또는 각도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A를 누르면 각도를 시작하는 각도를 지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영이라고 한번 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이라고 지정을 하니까 여기를 시작을 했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왜 여기가 기준이 되냐면 원래는 동쪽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 타원을 정의를 할 때 시작점을 여기를 지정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타원을 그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축을 정의를 했거든요. 만약에 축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의했다라고 하면 시작하는 끝점을 영, 매개 변수에서 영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자, 요 차이점 아시고요. 영을 우리가 입력을 했는데 두 번째로 두 번째 매개 변수 또 끝 각도를 지정하는 거 매개 변수를 했더니 각도 A라고 나오죠. 그래서 A를 입력을 하고, 어, 두 번째 거는 뭐 대충 한 이백칠십 해볼까요? 자, 여기를 시작을 해서 이백칠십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소한 옵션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 결국에는 각도나 사이각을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원형 호까지만 옵션 명령이 있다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십일 강 타원 및 타원형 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한번 보시고 반복해 보시면 충분히 숙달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다음 강의 하겠습니다.